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팀입니다. 팔월 십육일 중국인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대작 영화가 개봉됩니다. 영어로 Chasing Shadows, 한국어로는 그림자를 쫓다입니다. 해당 영화가 현재 엄청난 기대를 받는 이유는 오십사 년생, 올해 만으로 칠십일 세인 성룡의 사실상 마지막 액션 영화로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영화 제작사에서 공개한 액션 촬영 영상을 보면 화려하게 움직이는 상대 배우와 다르게 성룡의 경우에는 최소한의 움직임만을 보여주고 그마저도 하나의 촬영이 끝나면 숨을 고르느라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희 속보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성룡의 국적과 공산당의 친화적인 사상을 덮어두고 어렸을 때 성룡의 영화를 보며 박수를 치고 감탄했다는 추억을 부정하긴 쉽지 않습니다. 칠십일 세의 성룡의 모습은 몸을 아끼지 않고 화려한 액션을 보여줬던 젊은 성룡의 모습과 비교되며 안타까움을 느끼게 했습니다. 또한 상대 악당 역으로 등장하는 양가휘의 경우에도 노쇠한 모습을 보여주며 시사회에서 서있기도 힘든 장면들이 계속해서 찍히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시사회에서 반사신경을 볼 수 있는 이벤트에서 성룡이 단 한 개도 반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며 이제는 과거에 성룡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그림자를 쫓다를 중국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세대의 전환 때문입니다. 과거 홍콩 영화 황금기를 이끌었던 두 거물이 젊은 배우들에게 바통을 넘겨주는 것으로 중국인들에게는 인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龙叔，你还会一辈子演戏吗？
我啊，今年已是入行六十四年，四十岁那个时候，我认为我要退休，结果老天爷给饭吃，一直到现在。以前你们都当我是动作明星，我会演一辈子，演到你们不看为止。谢谢。
그도 그럴 것이 현재 중국 영화는 사실상 액션 영화가 전멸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액션 영화라고 있는 것은 일본 전대물 수준의 씨지를 입히고 젊은 배우들이 씨지 처리된 이펙트를 조종하기 위해 손가락이나 까딱거리고 있는 모습들 뿐입니다. 거기에 격투신을 보고 있으면 한숨부터 나오는 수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룡의 마지막 액션 영화라는 타이틀과 함께 새로운 세대에게 액션 영화의 바통을 넘겨준다고 광고를 하니 과거 홍콩 영화의 영광을 기대하는 중국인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영화 유튜버도 이번 영화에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我说一下啊，其实我还挺期待《捕风追影》这个片儿的。为什么？因为很多人跟我讲，《捕风追影》这个片儿是成龙大哥最近十年里边就是打的最猛的一个片子，而且呢，这个片子经梁家辉的侧面《风林火山》那会儿专访的时候提到过，他拍了一个连着打了三个月，从头到尾都在打的电影，那个电影就是《捕风追影》。成龙大哥还是能吃饭的。我说实话，就是最近几年成龙大哥电影的预告片儿，这是唯一一个我自己觉得我挺感兴趣的电影，所有的预告片我都看过，是我唯一一个期待的成龙大哥，真正意义上期待的成龙大哥电影。
하지만 저희 속보팀은 그림자를 쫓다 예고편을 보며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어딘가에서 많이 본 장면들이 등장한다는 것인데요. 영화의 내용은 단 한 번도 잡히지 않은 범죄 조직을 잡기 위해 은퇴한 추적 전문 경찰인 성룡을 다시 불러들였고, 그와 함께 젊은 엘리트 경찰들이 비밀 속에 숨어있는 범죄 집단의 수장을 잡는다는 내용인데요. 승합차를 타고 각각의 맡은 역할에 따라 용의자를 추적, 미행하고 현장을 책임지는 경찰의 책임자가 신입 여경을 훈련합니다. 범죄 조직의 수장은 혼자서 모든 계획을 설계하고 부하들에게 지시합니다. 무엇보다 범죄 조직의 수장이 흉기로 급소만을 노려서 공격하는 뛰어난 암살자입니다. 이것이 액션을 제외한 영화의 주된 내용입니다. 이런 이유로 속보팀은 이번 그림자를 쫓다를 보며 이천십삼 년작인 한국영화 감시자들이 바로 떠올랐습니다. 성룡이 맡은 역할의 배우 설경구 씨, 양가휘의 역할에는 배우 정우성 씨, 신입 여경인 장쯔펑의 역할은 한효주 씨와 똑같은데요. 심지어는 조직원 한 명을 추적하는 장면에서 한효주 씨가 헤드셋을 착용한 장면까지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한국 영화 감시자들이 이천칠 년에 개봉한 홍콩 영화 추적자를 리메이크한 영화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한국 제작사는 정식 판권을 구매했고 그에 대한 존중의 의미로 추격자에서 설경구 씨 역할로 등장한 홍콩 배우 임달화 씨가 영화 마지막에 쿠키 영상에서 범죄자로 출연합니다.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번 그림자를 쫓다에 출연한 양가휘 배우가 이천칠 년작 추적자에서도 동일한 배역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相信很多人已经看到评价了，然后也有人说是最近十五年以来，就是国产动作片里边，因为我特地记了一下，这个片子一共是一百四十分钟左右的时长，大的动作戏加小的动作戏一共是九场，而且整个片子的动作戏加起来差不多有五十六分钟，就是一个真正意义上的硬核动作片。因为它其实改编自二零零七年，还被韩国人翻拍了一遍，然后这两部片在豆瓣上边都有超过七点五分的一个评分，所以本子它的本体是没什么问题的，这是之前最被大家担心的地方。但是因为有这个原作打底嘛，所以这次文戏上也没什么大毛病，而且还会让你觉得就是成龙大哥动作非常凌厉，跟过去没有变化。而且这部片子里边设计的动作的萌感跟过去的成龙电影，我自己觉得有点突破。就是这动作戏，七十一岁的老头儿然后做出来的，甚至比很多年轻一代的动作演员打的都要好。所以这个片子呢，就是我自己给他打分是七到七点五分，跟九龙城寨差不太多，也是成龙粉丝扬眉吐气的一回啊！成龙大哥回来了，老汉马还是好汉马。
중국 레디지닷컴은 그림자를 쫓다가 추적자를 리메이크한 작품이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중국 네티즌들은 추적자가 아닌 해당 영화를 리메이크한 한국 영화 감시자들을 표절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스토리는 리메이크 작품이니 비슷할 순 있어도 전개 방식이나 사용하는 소품, 배경 등이 추적자보다는 감시자들과 가깝다는 주장입니다. 감시자들은 과거 극비 추적이라는 이름으로 중국에서도 평점 칠 점 칠 점을 받으며 평론가들과 중국 관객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영화 감시자들에 대한 당시 몇몇 평론가들의 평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칠 년 홍콩 영화 추적자를 리메이크한 한국 영화 감시자들은 전작의 단점을 개선했을 뿐만 아니라 한국 영화 특유의 섬세한 캐릭터 묘사와 촬영 기법을 자랑합니다.
최근 한국 영화들을 찾아보니 영화들이 하나같이 정말 훌륭하더군요. 무엇보다 한국 감독들은 중국 감독들과는 영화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흔히 볼 수 있는 격렬한 격투와 화려한 하이테크 액션 장면들 사이에서도 이 영화는 단연 돋보입니다.
한국판 추적자는 영화가 진행될수록 줄거리, 캐릭터 디자인, 배우들의 연기는 점점 더 영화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렇듯 한국 영화 표절 주장들이 점점 쏟아지는 상황에서 중국 네티즌들은 놀랍게도 그럴 줄 알았다라는 반응들입니다. 그 이유는 해당 영화 감독을 맡은 양쯔 감독의 이전 작품들이 사실상 모두 실패했으며 그마저도 해외 작품들을 대놓고 표절한 작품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룡의 이천이십삼 년 작품인 라이징 샌드스톰도 중국에서 대박을 친 전랑투를 리메이크한 작품이었으니 말입니다. 이러니 한국 영화를 많이 본 중국 네티즌들은 기껏 노쇠한 성룡을 데려다 놓고 찍는 것이 홍콩 영화를 리메이크하고 한국 영화나 표절하는 짓이냐라며 비난을 하며 성룡에 대해서도 이제는 리메이크 작품이 아니면 도전하지 못하는 것이냐라고 비판하는 것이죠. 실제로 중국 내에서는 본토 영화든 홍콩 영화든 이제는 리메이크가 아니고서는 성공하지 못한다는 자조 섞인 이야기도 등장합니다.
原来这些国产片啊都是翻拍的，你看过几部呢？《西红柿首富》翻拍自美国电影布鲁斯特的《百万横财》，《消失的她》翻拍自苏联电影《为单身汉设下的陷阱》，《热辣滚烫》翻拍自日本电影《百元之恋》，《误杀一》呢翻拍自印度电影《误杀瞒天记》，《误杀二》翻拍自美国电影《迫在眉睫》，《灿烂的她》翻拍自韩国电影《季春奶奶》，《重返二十岁》翻拍自韩国电影《奇怪的她》。超能一家人翻拍自俄罗斯电影《超能力家庭》。或许大家都并不是抗拒翻拍啊，而是抗拒粗制滥造的本土化做得好，大家也会买单的。
이에 한국인들에게 유명한 영화인 도신의 각본과 연출을 맡았던 왕진 감독도 쓴소리를 했습니다.
最近这几年翻拍的电影特别多，翻拍其实是炒冷饭嘛。
好莱坞片也有很多翻拍，我觉得翻拍不是大问题，你能不能够拍出新意来，并不如他的嘛。我们的片韩国也有翻拍，杜琪峰的《独战》，人家翻拍的不知；我们的片韩国也有翻拍，杜琪峰的《独战》，人家翻拍的不知多好，更强了拍的还是剧本，是从本来的基础上面加强、加大、加，又是另外一种看法。
那有没有能告诉年轻导演他们在拍摄过程中就是那种创作的思路？
我觉得他们多半都是很封闭的，就是自己关起门来想，所有都是以拿奖为第一原则，取悦那些影评人啊，会给他们助力的评委啊，基本上就没考虑到观。
실제로 시사회 관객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양쯔 감독 때문에 티켓 구매를 거부했고 단 십팔 퍼센트의 관객만이 성룡에 대한 향수로 인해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그만큼 감독의 현지 평가가 좋지 않고 성룡의 네임밸류로 버티고 있는 것이죠. 특히 성룡의 이전 영화 베스트 키드 투가 개봉 전 유출이 되면서 성룡 본인도 극대노를 한 상황인데도 말입니다. 그렇다면 성룡 하나만을 믿고 영화를 기다리는 중국인들은 어떤 중국 반응을 보여줄까요?
이번 영화의 예고편에는 오래된 홍콩 영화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추적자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고전 명작을 한국에서 리메이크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더 업그레이드 되길 기대해봅니다.
성룡을 누가 거부할 수 있을까? 예고편을 보지 않았더라도 꼭 보러 갈 거야.
나쁜 평가에도 불구하고 흥행하는 영화, 좋은 평가에도 불구하고 흥행하지 못하는 영화.
리메이크 이슈에 한 가지 명확히 해두고 싶습니다. 중국 런닝맨이 한국 런닝맨보다 먼저 방영되었고 한국 런닝맨이 중국 런닝맨의 판권을 구매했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요?
중국 미디어계는 이제 표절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성룡은 한때 자신의 경력이 정점에 달했을 때 은퇴를 고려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영원히 신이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러지 않고 자신의 몰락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됐습니다.
성룡과 함께 출연하는 배우들이 베테랑 배우들이면 영화는 대체로 괜찮을 거라 예상됩니다. 인기 배우들만 출연한다면 참아볼 수가 없거든요.
외국인들도 이걸 보면 웃을 겁니다. 중국에서 흥행한 영화들은 모두 리메이크예요.
우리 중국인들은 모두 국내 영화 지원을 위해 영화비를 지불했는데 이제 와서 전부 다 오리지널 국산 영화가 아니라고 하시네요. 이건 당신들이 국민을 속이는 거 아닌가요?
이렇듯 성룡의 라스트 댄스가 될 수도 있는 영화가 시작 전부터 표절과 리메이크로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실제로 시사회를 보고 온 한 영화팬은 영화를 보고 극장을 나왔는데도 어지럽다. 카메라 무빙이 롤러코스터처럼 흔들렸다라고 밝혔는데요. 아마도 중국 액션 영화의 고질병으로 매번 지적받는 과도한 화려함이 영화 전체적으로 배치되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림자를 쫓다가 흔히 말하는 킬링타임 영화가 될지 성룡의 액션 배우로서의 복귀가 될지 궁금해집니다. 속보이는 이야기 시청자분들은 이번 성룡의 영화가 어떤 흥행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하시나요? 또한 중국 영화계가 계속해서 침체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